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또 한 주를 준비하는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 또 토요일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이번 주에도 새로 오신 분들이 참석을 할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 어느 여성 회원님이 저희 모임에 오셨죠. 이분은 경제도 넉넉하고 얼굴도 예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말이죠. 오셔가지고 미팅을 하고 또 만나도 보셨겠죠. 그런데 절대 상대를 나쁘게 얘기를 안 합니다. 그분 좋은 사람입니다. 정말로 좋은 사람입니다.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아주 좋은 사람인데 저하고는 좀 안 맞을 뿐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참 여성분이시지만 말을 아주 인격적으로 한다. 그런 얘기를 저는 직접 대놓고 참 점잖으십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은 그게 정상인데 말이죠. 그런데 어선 어떤 회원님은 그 사람 해주면 안 된다고. 그 사람. 그 사람 해주면 큰일 난다고. 나중에, 나중에 고발당한다고. 그래서 그 사람이 무슨 나쁜 짓을 했나? 그것도 아닙니다. 한 가지는 돈이 없다고. 돈이 없다고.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혼자 먹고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됐죠. 우리 나이가 돼가지고 좀 넉넉한 사람이 뭐 자기 부인 되는 사람 도와줄 수도 있고, 또 여성도 본인 먹을 것만 있으면 함께 만나서 같이 뭐 살아도 되는 거고, 살다 보면 니 거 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너무 경제적으로 니 돈 내 돈 따지고 나한테 혹시 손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면 내가 저 사람한테 돈을 뺏길까, 저런 사람을 만나면 안 되지. 이것은 아닙니다. 혹시 좀 도덕적으로 무례한 행동을 했다든가 언행을 했다든가 그러면 그럴 수도 있죠. 제가 볼 적에는 아닙니다. 인격을 갖추셔가지고 나오십시오.
그리고 말이죠. 지난주에 저는 처음 나오신 분이죠. 얼굴도 아주 잘생겼습니다. 그런데 왠지 모르게 키가 없습니다. 키가 없어. 얌전하게 앉아가지고 미팅을 시켜주니까 뭐 앉아가지고 옆에서 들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저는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성이, 예쁘신 여성이, 아니 자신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남자가 여자를 리드해야 되는데 자신이 없어요. 저는요, 여자한테 한번 크게 당했걸랑요. 당했걸랑요. 어떻게 당했는데요? 그랬더니 그냥 만나다가 그 여자가 나를 버렸어요. 버렸어요. 아니 그럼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요? 그러면 여기 앉아서 저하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입장이 아니지 않느냐고. 제가 그런 소리 들으려고 온 게 아닌데 그래도 할 말은 해야죠. 제가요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여자한테. 아니 됐습니다. 됐습니다. 여자가 그냥 일어났습니다. 저녁에 전화 와가지고, 아니 내가 남성 선을 봤는데 이렇게 키가 없는 사람, 습기도 없는 사람을 처음 본다고 답답해서 돈을 억만금을 줘도 못 만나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나이가 오십 대 후반 육십이면 이제 살만치 살았고 당당해야 되겠죠. 스키가 없어가지고 그냥 자신이 없어요. 아우 저는 자신이 없어요. 아, 어떻게 해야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뭘 어떻게 해요? 그냥 일어나면 되죠. 사실입니다. 그것을 보고 참 답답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그분에게 뭐라고 뭐라고 뭐 뭐라고 뭐 얘기를 하기도 그렇고, 이제 한 번 만나 두 번 만나 또 한 번 오고 두 번 오고 세 번 오면 또 달라지겠죠. 같이 온 일행은 그러니까 오, 육 년 전에 와가지고 그때 그분은 강의를 하셨던 분인데 영 안 됩니다. 영 안 돼. 그분이야말로 또 순진했죠.
그런데 오, 육 년 만에 이렇게 참석을 했는데 아주 밝아지더군요. 내가 직업을 이제 바꿨는데 이제 지금도 또, 또 공부도 하고 있지만 유학 갔을 때도 그렇고 저는 공부하는데 자신이 있기 때문에 요즘은 하는 일이 참 잘 됩니다. 에디정님, 이번 주에 저 나가겠습니다. 그러더니 오더니 말이죠. 아주 활발해졌습니다. 활발해지고. 그래서 삶이라는 것이 참 돈이 없어서 기가 죽었는지 또 이 사람은 살만해서 기가 살았는지 그날은 선을 보면서 여성분들하고 함께 나와서 재밌게 놀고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인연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참 선량하신 분이죠. 그런데 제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그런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 사람 해주면 안 된다. 그 사람 누구 해주면 안 된다. 알고 보니까 내가 보기에는 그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사람을 아주 나쁘게 이렇게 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사람을 보고 나면 내가 보고 난 사람을 나쁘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나쁘게 얘기하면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기 때문에 나쁘게 얘기하는 겁니다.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고 하죠. 사람은 인격이 있어야 됩니다. 인격이. 이해관계 없는데 본인하고 안 맞는 것뿐인데 그렇게 나쁘게 얘기를 하고, 또 가끔가다 운영진이 말이지, 어떻게 그런 사람 만나한테 해준다고. 운영진에 그 사람의 마음속을 들어갔다 온 것도 아니고 무슨 사람을 어떤 타입을 원하는지 저는 그것도 모릅니다. 무조건 그런 사람을 해줬다. 그런 사람을 알지도 못하고 그런 사람 해줬다. 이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말이죠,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을 절대 두 번 다시 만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무조건 자기 잘난 척하는 분들은 그것은 아닙니다. 공개군입니다. 이번 주에 나오실 참석하실 수 있는 남성분 두 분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남성분 오십구 세, 이분은 개인 사업이면서 강사를 하고 계십니다. 경기도 광주에서 거주하십니다.
남성이십니다. 육십이 세 되셨는데 엠비엔 방송 출신이십니다. 방송인. 똑똑하시죠? 여유롭습니다. 돈도 많으십니다. 저구 인연을 맺은 지는 꽤 오래됐죠. 그런데 얼굴을 한 번도 안 봤습니다. 이번에 처음 저희 모임에 참석을 하기로 했습니다. 팬데믹 때문에 개별적으로 만남 주선만 해드렸죠. 이번 주에 기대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낭만적 사랑이라는 것이죠. 만남에서 말이죠. 그것도 하나의 이데올로기인데 참 사랑이라는 이데올로기는 아주 매력적이죠. 하지만 현대에 들어가지고 낭만적 사랑, 참 그런 것을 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속적인 사랑, 그런 열정이 과연 평생 갈 수 있을까? 저는 자신을 못하겠습니다. 역시 그 삐뚤어진 그런 사고와는 연관성을 가질 수가 없죠. 왜 안 되겠습니까? 왜 안 돼? 안 되는 이유는 비주얼이 상대방에게 어필이 안 되고 마음 씀씀이가 고약해서 안 되는 것입니다. 남성분뿐 아니라 여성분도 그런 분들이 참 많으십니다. 열망과 실현, 그런 가능성에 틈이 점점 벌어지는 것을 우리는 목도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엠지세대들이 영끌영끌하죠. 영혼을 끌어모으는 그런 것을 가지고 영끌이라고 하죠. 영혼을 끌어모으는 사랑, 그런 사랑을 저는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영끌 사랑, 영끌 만남이 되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